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오늘의 말씀은 잠언 일 장 칠 절입니다. 다 함께 낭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잠언 일 장 칠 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를 항상 보듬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저희에게 마음 편히 공부할 수 있는 환경과 좋은 학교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요새 코로나십구가 많이 사그라들었습니다. 친구들과 선생님의 환한 얼굴을 직접 보며 학교 생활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은 한 주가 마무리되는 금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도 한신에서 안전하고 즐겁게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말 동안에도 우리 한신 어린이들이 다치지 않고 행복한 주말을 보낼 수 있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자랄 수 있게 이끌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를 항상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